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요청이 많았던 구찌 라이톤 띠로고 제품을 준비를 했는데요. 영상이 늦어졌던 이유는 잘 나온 가품을 찾아보기가 정말 어렵더라고요. 우리가 자주 들어봤을 이제 pk, G5, h12 이런 공장들에서는 아예 만들지도 않고요. 이제 해외에서 유명한 셀러들이 있는데 셀러들이 등록해 놓은 제품들을 보더라도 너무 허접해요. 그래서 정보들을 좀 찾아보려고 레딧이나 뭐 커뮤니티들 이제 많이 찾아봤는데 잘 나온 제품들이 이렇게 딱히 눈에 띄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구독자분께서 제보를 하나 해주셨는데 뭐 기타 타 업체, 국내 업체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버전이 세 번째 버전까지 뭐 근래에 이제 출시가 됐고, 그 제품을 자기가 뭐 빠르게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으니 받는 대로 이제 물건을 보내줄 테니 영상을 좀 찍어달라 요청해 주셔가지고 물건을 받는 대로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공장 이름은 뭐 k2 폐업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까지 뭐 출시된 버전이 앞에 두 개가 더 있는데 그때 이제 문제점들을 많이 보완해 가지고 최종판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저도 대충 보니까 잘 만들기는 했어요. 하지만 아무래도 이게 단순하게 디테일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워싱이 되어져 있고 나염이 찍혀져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티가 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부분들이 다른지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구찌 큼지막하게 써져 있는 이 나염 부분을 보기 전에 먼저 이 색감 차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가운데 이렇게 띠, 정품 탭이 있는 이 정품을 기준 잡고 가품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정품을 보시면 가품이랑 비교했을 때 색 차이가 확실히 나죠. 정품도 약간 아이보리 색감을 좀 띄기는 하는데 얘 옆에 있으니까 거의 이제 약간 흰색처럼 보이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워싱 작업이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이 색감을 잡는 게 정말 어려워요. 그리고 이제 이 두 번째가 이 나염 부분인데, 먼저 이 구찌 써져 있는 부분을 보게 되면 정품 같은 경우는 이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지금 이 나염을 보시면은 이제 반짝반짝하게 되어져 있죠. 점점점점 이렇게 많이 찍혀져 있는데 이거 이제 점사로 찍어낸 나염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약간 연두색 빛을 좀 많이 쪄요. 초록색, 약간 밝은 연두색 빛을 좀 많이 띄는데 가품 같은 경우는 비슷하게 이제 점사나 이런 부분으로 잘 찍어냈어요. 뭐 여러 가지 색깔들이 이제 들어가져 있는 부분을 볼 수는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정품은 연두색 빛을 좀 띄고 있는데 반해 가품 같은 경우는 약간 금색 빛을 띱니다. 그래서 정품은 좀 약간 연두색 빛에 가품은 이렇게 금색빛. 구분이 좀 되시나요? 그리고 이제 이 아래쪽에 띠 부분을 보게 되면은 정품 같은 경우는 쭉 해갖고 약간 대각선으로 이제 내려가고, 이제 제 손가락을 이렇게 대보면은 거의 이제 딱 맞는 정도 사이즈로 되어져 있는데, 지금 가품 같은 경우로 본다라고 하면은 제 손가락에서 조금 미세하게 제가 덮어요. 그러니까 정품보다는 조금 작다, 좁다 라고 좀 볼 수 있고, 이 가운데 이 자가드 부분도 세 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동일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둘이 같은 사이즈거든요. 같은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이 띠 부분도 조금 짧고 이 구찌 써져 있는 부분이 좀 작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좀 디테일적인 차이가 있겠지만, 이렇게 정품 같은 경우는 G 이쪽 부분에 복숭아뼈 있는 부분에 이제 이렇게 올라오게 되는데, 가품 같은 경우는 좀 안 나와 있는. 그래서 이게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게 나염이다 보니까 아마 공장에서 이제 금형판으로 이렇게 찍었을 텐데, 사이즈별로 준비를 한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이게 뭐 작은 사이즈인 제품을 만약에 찍어 갖고, 그러니까 를 이제 토대로 만들다 보니까 큰 사이즈가 있으면 이렇게 좀 글씨가 좀 이렇게 작게 찍힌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제품은 275 제품인데, 뭐 한 265, 뭐 한 55 정도 되는 사이즈의 구찌 로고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은 사이즈 있을 때는 조금 차이가 덜할 수도 있긴 하겠네요. 그리고 이제 이 옆측을 보시게 되면 이 복숭아뼈가 이렇게 V자 라인으로 이제 되어져 있는데, 이거 정품입니다. 정품도 퀄리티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딱 V자 꺾여갖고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을 볼 수 있는데, 가품 같은 경우는 V자가 아니라 여기는 약간 좀 뭐 바깥으로 좀 벗어났고, 이쪽은 안으로 좀 많이 파고드는, 거의 뭐 약간 갈고리 모양처럼 파고들어져 있는 부분을 볼 수 있어. 정품이랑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많이 꺾여 있다.
그리고 뒤쪽을 보게 되면 뒤쪽에 이렇게 구찌 로고가 있는데, 이렇게 좀 가까이서 보면은 중창의 색깔 차이가 좀 많이 나죠. 정품도 구찌 해갖고 이렇게 I자가 약간 좀 삐뚤어지기는 했는데 가품도 아주 잘 따라했어요. 좀 삐뚤어져 있네요. 근데 이렇게 길이 폰트 크기가 조금 안 맞는 것 같죠? 정품도 조금 어색하기는 하네요. 그래서 이 뒤쪽에 포인트 좀 다르고, 그리고 이제 이 제품을 제가 리뷰를 준비를 할 때 가장 크게 봤던 포인트가 하나가 있는데, 그 포인트가 이 밑창에 이 라인이에요. 이 두 줄 라인. 이렇게 뭐 중창이랑 이 밑바닥을 하나를 더 덧댄 느낌인데, 이게 기존에 뭐 흔하게 널려져 있는 가품들 같은 경우는 이 라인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딱 민자로 한 통으로 이렇게 이어져 있거든요. 근데 이 가품 같은 경우는 그 부분을 이제 구현을 해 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제보해 주신 분도 그렇고 요거를 이렇게 한 데가 여기밖에 없다. 또 이제 잘 아시는 분이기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말씀 주셨는데 이 부분. 근데 이 부분도 재현은 했지만 실질적으로 정품이랑은 차이점이 있어요. 이게 정품을 보시게 되면 옆으로 측면으로 보게 되면 이게 안으로 이렇게 좀 파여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손톱이 들어갈 정도로 안으로 좀 들어가져 있는데, 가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깥으로 삐져 좀 나와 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뭐 개체 차이일 수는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안쪽을 보게 되면은 안쪽은 좀 바깥으로 조금 삐져 나왔거든요. 그래서 가품 같은 경우는 안쪽에 좀 이제 많이 삐져 나와 있는 부분이 그래서 이거는 저도 정확하게 뭐 개체 차이가 어느 정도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서 그 부분은 좀 염두를 해 주셔야 되고, 제가 아는 선에서는 현재까지 봤을 때 이 아래쪽에 이 두 줄 라인을 구현한 가품은 여기가 처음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보신다라고 하면은 쉽게 구분을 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이 혓바닥 부분인데, 지금 정품 혓바닥을 먼저 좀 보시게 되면 이렇게 약간 코듀로이 오돌도돌하게 좀 되어져 있는데, 이 마감도, 아니 종이 이 천도 되게 빳빳한 재질로 되어져 있고, 또 되게 두껍게 코듀로이가 되어져 있는데 가품은 코듀로이지만 엄청 얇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손가락을 넣으면은 잘 구겨지는 흔한 천 쪼가리처럼 좀 되어져 있고, 정품은 밀어도 잘 들어가지 않는 딱딱한 부분으로 좀 되어져 있고, 이 구찌 로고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비슷하다고 봐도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제일 뭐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제가 봤을 때 가장 큰 차이점이 나는 부분은 이 전체적인 이 실밥의 차이가 가장 크더라고요. 먼저 이 정품의 실밥을 보시게 되면은 실밥이 지금 이 웬만한 가죽 색깔이랑 거의 동일해요. 동일하고 또 엄청 촘촘하고 실도 좀 두껍게 박혀져 있는데, 가품을 보시게 되면 실이 색이 다릅니다. 그냥 흰색 실이 박혀져 있어요. 정품은 이제 가죽 색깔에 맞춰갖고 실밥도 같이 이제 워싱이 좀 됐다라고 하면은, 가품 같은 경우는 실밥은 워싱이 되어져 있지 않고 흰색 실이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실도 되게 가느다란 허접한 실로 박혀져 있어요. 그래서 두 개의 실밥을 이렇게 같이 보시면 확연하게 좀 차이가 이제 볼 수 있고요. 일단 이제 이 앞코에 이 실밥 같은 경우도 정품은 세 개가 이제 엄청 딱 견고하게 작업 마감이 되어 있는데, 가품 같은 경우는 허접하죠. 근데 세 개는 그래도 얼추 비슷하게 좀 따라 했네요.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이렇게 같이 놓고 비교를 하니까 좀 구분이 이제 쉽게 되어 보일 수도 있는데, 요것만 이렇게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처음에 저도 정품이 이제 구매를 하기 전까지 요것만 그냥 딱 받았을 때는 이거 잘 만들었다, 이거 진짜 정품 같네 라고 생각이 이제 많이 들었었거든요. 이런 가죽 질감이나 이런 부분도 많이 이제 완전 같지는 않지만 많이 비슷한 정도예요. 그리고 이게 무게가 정품이 제가 볼 때는 이거랑 비교하면은 진짜 엄청 무겁습니다. 거의 트리플 S급까지는 아닌데 트리플 S보다 조금 가벼운 정도로 무게감이 있고, 이거는 정말 가벼워요. 아무튼 얘 한 두 개 정도 되는 무게가 얘 하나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차이점이 나는 게 이제 이 깔창 부분인데, 지금 이제 정품 깔창을 보시게 되면 약간 펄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좌우로 보시게 되면은 깔창이 유광처럼 이렇게 되게 반짝반짝하게 되어져 있거든요. 근데 가품 깔창은 그런 게 없이 그냥 민자에 펄이 없는 살색, 이 워싱색이랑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품이랑 가품이랑 이렇게 보신다라고 하면은 이 펄이 이제 반짝반짝 묻어져 있는 차이, 그 부분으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안쪽에 이렇게 구찌 로고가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이 부분은 이렇게 크게 차이는 없더라고요. 정품은 좀 잘 박혀져 있는 느낌이고, 가품은 이렇게 좀 중간중간에 좀 색이 이제 물이 빠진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많이 신거나 이러면 이제 지워질 수 있을 것 같고, 뭐 정품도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안쪽까지도 이제 재현을 했다 라는 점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발렌시아가 이후로 지금 이제 구찌 제품을 처음 하는 건데, 입술 제품도 사실 지금 예정이 되어져 있어요. 정품도 지금 구매해 놓고 계속 대기 중인데 가품이 제대로 <laughs> 나오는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품이 좀 제대로 된 데가 나온다 라고 하면은 바로 작업을 좀 할 예정이고, 뭐 이 지금 가품을 좀 협찬해 주신 그 구독자분께서 말씀 주시기로는 여기서 입술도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k2? 네, 하여튼 뭐 그 공장인데, 그래서 입술도 제가 봤을 때 퀄리티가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퀄리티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한 부분이나 또 이거 좀 찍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의견 수렴해서 촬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